안녕하세요 다이버분들, 봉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버분들, 킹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둘이 웬일로 오랜만에 같이 나왔네요. 오늘은 어떤 것 때문에 이곳에 왔냐? 그것은 지금 킹형이 뭔가 들고 있는데요. 뭐가 지나갔죠? <laughs> 뭐야? <laughs> 자, 보이시는 게 뭐죠 이게?
자, 이게 바로 등심 카레용인데, 자, 물고기들이 이제 저희가 오늘 다이버분들이랑 입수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냥 입수하면 심심하니까 오늘은 저희가 이 등심 카레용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같이 또 다이버분들이랑 한번 입수를 해야죠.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저는
자, 그럼 같이 가시죠. 하나, 둘, 셋, 풍덩!
풍덩! 안녕하세요, 봉입니다. 오늘도 입수 영상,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말하다 말하다 지금 바로 들어가 버리네요. 오늘도 파쿠들은 열심히 지금 앞으로 왔장갔장거리고 있죠. 오늘 파쿠는 이제 킹형이 들어오면은 밥 주는 건 아나 봐요. 항상 먼저와 대기하고 있는데 지금 손가락 물 뻔했어요. 오늘도. 어우, 깜짝 놀랐네. 카메라를 지금 박은 건가요, 파쿠가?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바뀌었죠, 애들이? 배가 많이 고픈가? 분명히 저번에 영상에서도 찍을 때 많이 준 것 같은데요, 제가 똥집을. 똥집 편 기대하시면, 킹형 갑자기 소리 질러요. 지난 편 궁금하시면 이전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 와중에 킹형이 소리를 질렀어요. 왜 질렀을까요? 왜 저러고 있는 거죠? 갑자기 왜 소리를 질렀죠? 무서운가요? 근데 잠깐 저거 모자이크는 제가 걱정 마세요. 해드릴게요. 자, 모자이크 하기 전에 근데 먼저 물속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근데 파쿠들이 공격적이네요, 이제.
무서웠어.
되게 신기합니다. 완전 적응을 끝내버렸어요, 지금. 재규어 캐피씨도 얼굴을 막 들이밀고, 와! <laughs> 내가 아프다. 야, 카메라가 박은 게 왜 제가 아프죠? 세게 받고 가네요, 이제. 힘도 좋아, 아주. <laughs> 또 킹형 또 소리 질러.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왜 저래, 킹형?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궁금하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laughs> 계속 소리 지르고. <laughs> 재규어는 왜 건드려? 아, 뭐야? 아, 지금 나오네요. 왜 저러고 있는 걸까요, <laughs> 킹형은? 태권도의 발차기 저거 왜 하는 거죠? <laughs> 킹형 오늘 할 거 다 하네요, 아주. 오늘 개그예요? 수중 피딩이 아니라 개그 방송인가요? 재규어한테 툭 치고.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밥은 주네요. 어우, 세 마리, 두 마리야. 동시에 달려듭니다. 먹이 반응 기가 막히고, 킹형은 겁에 지금 아주 겁먹어가지고 소리를 계속 지르고 있고, 다리에 재규어 왔다 갔다, 파쿠 왔다 갔다. <laughs> 킹형이 무서울만 하네. 앞에서 이러고 계속 왔다 갔다 그러면 무섭겠어요, 저라도.
잘 먹는다. 그래도 오늘 킹형 노출이 없네요. 다행히. 모자이크를 할 게 없어. 아, 편하다, 편해. 밥 잘 먹는 파쿠들 보는 거 좋고, 그냥 우리 킹형만 좀 무서울 뿐이에요. 그쵸 여러분? 킹형이 무서우면 영상이 이렇게 재밌어집니다. 앞으로 더 무서워하길 바라고. 자, 그러면 영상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킹형이 무서워서 오늘 촬영을 좀 일찍 끝냈어요. 다 그러면은 안녕.